예수께서 그렇게 죽어나간 인생을 산 그 길을 쫓는 그 제한을 모릅니다. 하나님은 예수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했답니다. 그게 제한입니다. 각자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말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그것은 우리 모두가 우리 인생 속에서 직면하는 현실적 조건입니다. 나는 나입니다. 나는 네가 될 수 없고 나는 당연히 그들이 될 수 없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많은 제한된 조건 속에 묶여 있습니다. 가장 크게 시간과 장소, 시간과 공간에 묶여 있죠. 우린 무소부재할 수 없습니다. 동시에 두 군데 있을 수 없죠. 이스라엘 백성이 선민이라도 어떤 말하자면 편애, 특혜를 입지 않았던 것 같이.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시며 인간이 무엇이며 역사가 무엇인가를 다만 설명을 하거나 변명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구원을 결국 이루셨듯이 구약이 신약을 낳았을까요? 그렇진 않죠. 구약은 실패한 이야기니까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선민이. 그러나 신약은 구약을 무효화하나요? 잊고 있죠. 신약은 구약을 잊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구약이라는 그 머릿말이 혹은 그 앞이 아무 소용도 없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는 갈 수 없는 자리를 만들어냄으로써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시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이십니다. 하나님의 의지와 은혜의 무한함과 능력을 보이시죠. 이스라엘의 실패를 가지고 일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이신 예수를 세상에 보내어 당할 수 없는 억울함을 당하게 하시고 죽음을 당하게 하심으로 또 그의 일을 이루십니다. 예수 전지전능하셔야 마땅한 하나님과 동등한 본체시나 영광을 버리고 순종하는 자리에 옵니다. 순종하는 자리란 제한의 자리에 오는 것이죠. 모든 신자들의 병, 제한이 방해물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가지는 모든 조건들, 소원만큼의 능력과 기회를 가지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성경은 그걸로 충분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볼 땐 제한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것은 제한이 아니라 구체적인 거다라고 말씀하시죠. 구체적인 것. 나 아무개는 구체적인 것입니다. 막연하지 않습니다. 진심, 행복, 감동 이런 말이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본문이 있어야죠. 장식을 할 주체가 있어요. 자기와 자기 인생, 자기와 자기 정체, 이것이 없이 그것은 살아내지 않고 장식만 소원하는 바람에 배추는 없고 양념만 있게 됐습니다. 그래도 그건 먹을만 할까요? 기독교 신앙은 여기에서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